네, 그 다음에 훅 건너뛰네. <laughs> 자, 그 다음에 지금 약간 소비 중심으로 얘기를 했고 정치적인 걸로 다시 넘어갑니다. 사회적인 위계, 위계 때문에 아무리 우리 기분이 상하거나 난처해지더라도 우리는 그런 위계가 너무 뿌리 깊고 너무 견고하게 자리를 잡아서 의문을 제기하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며 그 위계를 지탱하는 공동체나 신념들을 바꾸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요, 근데요, 처음에는 독특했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진 관념들은 많이 있습니다. 자, 자연스러운 관념들. 음, 오십, 천팔백오십칠 년부터 천구백 년 초까지 칠십삼 년 퍼시 백작이라는 분이 이랬어요. 처음부터 남자가 여자를 지배하도록 정해졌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다. 이것은 우리가 바꿀 권리도 능력도 없는 영원한 신의 뜻이다. 네, 이게 그 당시에 사람들이 듣고 웃었던 게 아니라 이게 주류 의견이었던 거예요. 음. 한 인종으로 볼 때 아프리카인은 백인보다 열등하다. 따라서 흑인은 백인에게 종속되는 것이 정상이다. 따라서 아프리카인을 열등하게 여기는 우리의 체제는 자연의 위대한 법칙에 근거하고 있다. 육십일 년 알렉산더 스티븐스. 이렇게요. 사회의 목소리 큰 사람들이 여-, 선험적인 진리로 여기는 견해들이 사실은 상대적인 것이고 연구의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인식할 때 비로소 정치적인 의식이 깨어납니다. 음, 이걸 알아야 된다는 거죠. 사회, 사회적으로 큰 사람들이 이거 당연한 건데 이거는 그냥 진리인데? 원래 자연적인 거야 라고 주장하는 그것들이 얼마나 계속 상대적으로 바뀌는 거고 연구해 볼 만한, 연구해 볼 만한 여지가 있는 것인지 그거를 알아야 된다는 거. 왜 알아야 될까요? 잘 들어보세요. 왜 그것을 아는 것이 나한테 엄청난 도움이 되는지 알 수 있어요. 어, 버지니아 울프 유명 작가죠. 여성 작가인데요. 그 작가가 음, 케임브리지 대학의 트리니티 칼리지 도서관을 가려고 했는데 들어가서 이제 음, 소설 쓰는 사람이니까 여러 가지 조사하려고 갔는데 은처, 그 은처럼 빛나는 친절하고 겸손한 신사가 나타나서 낮은 목소리로 칼리지의 펠로와 동, 동행하거나 소개장을 가져오지 않으면 여자는 도서관에 들어올 수 없다고 얘기했대요.
어. 많은 여자들이 이런 사건을 겪으면서 상처를 받았겠지만 예, 정치적으로 대응하는 경우는 거의 없었죠. 예. 자기 자신이나 자연이나 뭐 신을 탓하거나 수치심을 느끼거나, 아, 내가 왜 저기 가가지고 아, 무안하게 저렇게 저런 소리를 들었을까, 가지 말아야겠다, 아, 부끄럽다, 뭐 이런 식으로 보통 그렇게 하죠. 당시 영국의 가장 유명한 의사들과 음, 의회의 정치가들 역시 여자의 정신이 생물학적으로 남자보다 열등하고 그것은 두개골의 크기 때문이라고 얘기했으니까요. 그래서 어떤 여자가 자신을 도서관에 들여보내지 않은 신사의 동기를 의심할 권리가 있겠는가? 근데 버지니아 울프는 이렇게 생각했대요. 도서관의 입장이 허용되지 않다니 나에게 무슨 문제가 있을까라고 묻는 대신에 나를 들여보내지 않다니 도서관 문지기에게 무슨 문제가 있을까? 내가 아니라 쟤한테 무슨 문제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죠. 어. 이것은 자신의 무죄에 대한 확신에서 나오는 질문이 아니에요. 내가 완벽하기 때문에 이렇게 상대방은, 상대, 내 자신이 아니라 상대방을 놓고 보는 게 아니에요. 제도, 관념, 법은 어리석고 편파적이라는 인식에서 나오는 질문입니다. 제도, 관념, 법은 어리석고 편파적이라는 인식에서 나오는 질문입니다. 관념이 문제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리고 버지니아 울프는 알고 있었던 거예요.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아는 것은 중요합니다. 음. 그런 견해들은 자신만만하게 주장될 수도 있고 나무나 하늘의 존재의 기본 구조에 속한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사실은 특정한 사람들이 특정한 현실적 또는 심리적 이해관계를 옹호하고자 만든 것이다. 이런 상대성을 받아들이기 어렵다면 그것은 지배적인 믿음들이 자신은 태양의 궤도처럼 인간의 손으로 바꿀 수 없는 것이라고 공들여서 주장해왔기 때문이다. 브랜드도 브랜드 색깔에 맞는 이미지들을 공들여서 사진 찍고 그거를 굉장히 지속적으로 열심히 보여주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음. 그, 그들은 그저 자명한 것을 이야기할 뿐이라고 주장하죠. 태양의 궤도처럼 인간의 손으로 바꿀 수 없는 것이라고 공들여서 주장합니다. 칼 마르크스의 유용한 표현을 빌리자면 그런 믿음들은 이데올로기입니다. 심지어 네, 이런 체제에서 손해를 보는 많은 사람들조차 그런 개념을 받아들입니다.
음. 이데올로기는 무색, 무색무취의 가스처럼 사회에 방출됩니다. 그것은 신문, 광고, 텔레비전 프로그램, 교과서에 자리 잡고 있어요. 이데올로기는 자신이 편파적인, 어쩌면 비논리적이고 부당할 수도 있는 방식으로 세상에 접근한다는 사실을 감추면서 자신은 그저 오래된 진실을 이야기할 뿐이며 오직 바보나 미치광이만이 여기에 반대할 뿐이라고 주장합니다. 어렸을 때 우리 모두 가졌던 환상, 즉 우리가 살아가는 제도가 날씨처럼 자연스러운 것이라는 환상을 머리에서 씻어내야 한다. 그것은 자연스러운 것이 아니다. 그것이 우리의 작은 세계 어디에나 존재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이 늘 존재해왔고 또 늘 존재해야 한다고 당연하게 생각한다. 이것은 위험하고 잘못된 생각이다. 이 제도는 사실 일시적으로 임시 변통하기 위해 만들어 놓은 것이다. 실제로 아무도 가능하다고 믿지 않았던 변화가 몇 세대 만에 일어나곤 한다. 요즘 아이들은 학교에서 구 년을 보내고 노년연금이나 과부연금을 받고 여자가 투표를 하고 짧은 치마를 입은 여자들이 의회에 가 있는 것이 자연 질서의 일부이며 전에도 늘 그랬고 앞으로도 늘 그럴 것이라고 믿는다. 그러나 이 아이들의 증조모는, 증조모는 이런 일이 생길 것이라고 말하는 사람을 미쳤다고 생각했을 것이며 이런 일이 일어나기를 바라는 사람을 악하다고 생각했을 것이다. 음. 그래서 그 당시에는 그것에 피해를 보는 사람들조차 당연하게 받아들인 것이죠. 왜냐하면 자연적인 현상을 아니라고 해봤자 미친 거니까. 그러면 죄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당연한 것들 다 변해요. 변하지 않는 건 이 세상에 없거든. 버지니아 울프, 그녀는 사제, 과학자, 철학자들이 권위를 실어서 특정한 편견과 설익은 진실을 전파한다는 것을 알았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철학자 니체도 예, 뭐 여자 만나러 갈 때는 몽둥이를 들고 나가야 된다, 뭐 이런 시, 이런 발언도 했습니다. 예, 그런 거 말고도 뭐 많이 있는데 그거를 옹호하는 쪽에서는 그런 해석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어쨌든 심사숙고해서 얘기를 해야 될 철학자가 어쨌든 그런 얘기를 했고요. 그, 그런 이야기들을 기반으로 니체가 본인의 철학을 펼쳐나가는데 그 당시엔 남성 주류의 사회였기 때문에 그게 당연한 거였던 거예요. 지금은 해석의 다양성이 있더라도 일단 그런 얘기를 하면 이사, 말도 안 되는 일이죠. 근데 그 당시에는 그렇게 당연, 당연스럽게 얘기를 했고, 문제는 그 당시에 그런 굉장히 잘못된 오류가 많은 전제들을 가지고 전, 전개를 시켜나간 철학과 사상들이 지금 이 시대에도 우리가 너무 당연한 것들을 받아들이고 있다는, 있는 것이 많다는 거죠. 여성 차별은 많이 없어졌지만 그거 말고 그걸 기반으로 만들었던 그 많은, 그거를 전제로 얘기했던 많은 것들을 우리가 지금 갖다 쓰고 있는 거예요. 너무 당연한 것처럼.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아는 것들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 수면에 이런 많은 정치적인 것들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지 우리가 그 안에 살더라도 어느 정도 구별을 하면서 우리 자신에게 좋은 것들을 취사 선택할 수 있잖아요. 음. 지위와 관련된 근대의 이상에 담겨있는 이데올로기적 요소는 십구 세기의 인종이나 성에 대한 발언처럼 노골적인 태도를 드러내지 않는다. 그런 요소는 이제 웃음을 지으며 무해해 보이는 곳에 자리 잡고 있다. 그럼에도 이런 요소는 훌륭한 삶을 영위하는 방식에 대하여 편파적인, 또 때로는 편견에 사로잡힌 관점을 전과 다름없이 유지하고 있다. 따라서 이것은 훨씬 정밀하고 의식적인 검토를 받아 마땅하다. 음. 그렇기 때문에 네, 죽, 죽음을 가까이 뒀을 때에야 내가 잘못 살았구나 어, 라고 깨닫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죽음. 음. 너무 다른 내, 내 마음의, 내 마음의 목소리도 듣기조차 힘든데 너무 사운드와 다른 사람들의 조, 목소리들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그렇게 지속적으로 들려오는 목소리는 누군가가 분명 그렇게 지속적으로 들리는 내용이라면 누군가가 계획적으로, 음, 조직적으로 진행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더 말려들기가 쉬운 거죠. 그냥 랜덤으로 들려오고 없어져 버리는 것들이 아니라 굉장히 치밀한 이익 집단에 의한 것이 가능성이 너무 높기 때문에요. 음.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그런 것들을 구분할 줄 알고 버지니아 울프처럼 한번 사는 인생, 어, 정말 옳은 것을 기준으로 판단할 줄 알고 자기 자신을 위해서 진리 속에서 어, 내가 원하는 것들을 취사 선택하고 맞는 것을 선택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밤 되시고 좋은 하루 되시고, 네, 날씨 추워지는데 조심하시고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